캬, 바니가르 좋죠. 이거는 약간 <clears throat> 여기 레깅스가 다리가 너무 얇아서 사이즈가 안 맞고 있다. 이거 여유가 미쳤다. 너무 살이 없어서 모찌모찌하지가 않아. 가차라니. 가차가 뭔데? 어디가 가차인데? 이 가차라고? <clears throat> 가차면은 더 크게 막 했지. 이 정도면 진짜야. 이거도 좀 크긴 하지. 근데 가짜가 아니라 포토샵으로 좀 크게 보이게 하는 겁니다. 아니, 생각보다 가슴은 모이면 생겨. 나도 모여서 리제한테 보여줬거든. 모여서 보여주니까 어 있네 하면서 두 손으로 이렇게 모여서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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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보여줬어.
리제가 착하네.
착한 게 아니야. 리제는 근데 진짜 솔직한 사람이야. 리제는 약간 생각하는 말 그대로 하고 없는 말 절대 안 해.
그래서 우리는 안 보여줌?
뭐 보여주면 내가 사장님한테 모대금 맞겠지.
D컵이라면서 왜 모아서 보여줘야 하는 건가요? 마치 AA컵처럼.
아, 그러니까 모이면은 더 크게 보인다는 거지.
진짜 D.
유니야, 미드 위에 핸드폰 올릴 수 있니?
나 배터보터로도 올리고 있는데 지금? 나 배터보터로 올라가. 봐봐.
알겠으니 눈물 유니 눈물 유니 눈물 유니야.
아 잠깐만. 아 잠깐만. 아 잠깐만. 응? 잠깐만요.
머리 위에 말고 응?
<laughs>
따고 하지도 않고 그냥 침 뱉고 말았을 듯.
아, 내가 올라갔다고! 소리가 뭔데? 그냥 일부러 던진 거야.
진짜 바로 떨어지네.
아, <laughs> 아니야, 이거 너무 가벼워서 그래. 물이 없잖아.
너무 슬프네.
아, <laughs>
크크크크크.
멈춰!
어이 유니씨 테이프 타투 마시어.
이씨! 멈춰! 그러지 마! 그러지 마.
유니야 못 떨어지는 소리 났어.
<laughs>
아는데.
떨어지는 페트보톨 그 반대편에 치즈.
이게 동국의 절벽인가 그거냐?
존나 때리네 이 새끼들. 그만 괴롭혀.
어뜨 유니야. 울지 마라.
눈물 안 나. 나 있어. 솔직히 배터보터로는 좀 무리가 있었어.
너도 용기병이다.
미안해. 아, 그래, 많이 큰 사람도 배터보터로는 힘들 거야. 누구나 그래. 그치? 그건 인정하지.
땀풀이라도 발라봐.
핸드폰?
본인이 제.
핸드폰은 그냥 떨어지면 무서운데? 올라갈 것 같은데 혹시나 떨어지면 무서우니까 안 할게. 폰 부셔진다. 씨.